할렐루야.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들에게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고 또 엎드릴 수 있는 심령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옵나이다. 늘 저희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께서 쓰임 받기에 합당한 깨끗한 그릇이 되도록 저희들을 관리할 수 있는, 저희들을 정결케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또 하나님께서 귀히 쓰임, 쓰임받는 그릇이 될 수 있도록 잘 준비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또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이 부르시는 사명을 향해서 달려나갈 수 있는 믿음의 용기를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들부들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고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예. 여러분, 예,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든지 다 하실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 것을 성경에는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도 만드시고 모든 것을 다 창조하셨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서 또한 하나님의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 부분이 반드시 있고 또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구원을 이루시도록 하는 계획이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들을 보내시고 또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보내시고 또 하나님이 아들이 사람의 몸을 통해서 이 땅에 오셔서 그 구원 사역을 완성하시도록 또 하셨다는 것을 통해서 볼 때에 오늘도 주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은 확실하고 또 오늘날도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쓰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저 하나님은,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다 하시겠지 라고만 그저 하나님은 하나님이 능치 못할 일이 없는 그 방법으로 하나님이 사람을 쓰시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을 받아들일 만한 그런 사람들을 찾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어, 당신의 뜻을 받아들일 만한 사람들이 없어요. 왜 없는가 했더니 어, 너무 교만해. 너무 교만하기 때문에 하나님보다는 다 자기가 아, 잘났어요. 그래서 자기 뜻이 하나님 뜻보다 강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를 쓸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어, 자기가 어, 최고예요. 자기, 자기만 자랑해요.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을 기뻐하지 못하고 자기만 자랑하고 또 자기, 자기 욕심에 가득 차 있어요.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교만이 충만했습니다. 그의 지식은 누구와 비교할 수도 없었어요. 또 열심으로는 굉장히 열심으로 사는 열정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의 삶에 대해서 누구도 쉽게 도전을 할 수가 없었던 사람입니다. 최고의 학문을 배웠고 그는 열심으로 살았던 사람인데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 보니까 그는 맹인이나 다름없습니다. 하나님의 빛의 관점에서 보니까 하나님의 빛 안에서는 그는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그저 맹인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삼 일 동안 눈을, 눈을 감은 채로 하나님이 이제 환상을 보여주셨어요. 삼천층 하늘에, 하늘에 갔다 와서 말로 다 형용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환상과 계시를 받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것 또한 자랑하지 않습니다. 여기 보니까 내가 아노니 부득불 자랑하노니 그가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갔다. 그가 몸 밖에 있었는지 몸 안에 있었는지 하나님만 아시는데, 이게 신비 체험을 한 것이죠. 하나님이 그에게 여러 가지 일들을 보여주셨는데 사도 바울은 그것을 통해서 자기를 쓰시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사용하실 때, 사도 바울을 사용하실 때는 무엇을 통해서 쓰시는가 했더니, 사도 바울이 겸손할 때, 사도 바울이 자기의 약점을 알고 하나님의 능력 앞에 엎드렸을 때 하나님은 그를 쓰셨다는 것을 아주 강력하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지식이 모자라냐, 언어가 부족하냐, 또 사도 바울이 열정이 부족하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교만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는 그런 지식이 있었고 또 열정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이지만 그거 가지고는 하나님이 쓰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에게 하나님이 쓰실 수 있을 만큼 가시를 하나 에, 바울에게 주셨어요. 육체의 가시. 그 가시를 붙들고 엎드렸을 때 그에게 하나님이 능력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주의를 넉넉하게 감당할 수 있었다. 그리고 그 가시가 오히려 하나님 일을 할 수 있는 자랑이 되었다. 육신의 약함, 자신의 질병과 약함이 오히려 하나님 일을 하는 데는 자랑이 되었다. 자기 영적인 체험이라든지 또는 자기 세상의 지식이라든지 또 어, 뭐 그 율법을 지켰던, 지켰던 모든 삶의 습관이라든지 이런 걸 자랑한 것이 아니라 도리어 사도 바울의 자랑은 자신의 약점이 되었다. 자신이 그 약함, 약함이 되었다. 여러분, 나는 가난합니다. 나는 몸에 병이 들었습니다. 이걸 자랑할 자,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거, 그것은 자랑할 것이 아니죠. 세상에 나가면 오히려 그것은 에, 아, 저 사람은 에, 불쌍한 사람이야. 에, 오히려 낙인되는 효과가 있죠. 아, 저 사람은 좀 우리와 어울리면 내가 손해될 사람은 아닌가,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저 사람은 너무 어려운 사람이니까 아, 이, 같이 일할 때는 내가 도와주면서 일해야 되겠네, 이렇게 어, 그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사도 바울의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는 약한 것을 붙들고 사역을 했다는 것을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의 사명, 사명으로 향하는 길에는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으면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인간의 자랑과 인간의 노력으로는 복음이 전해지지 않고 복음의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타나심을 구하며 엎드려지고 또 구하고 또 복음만을 자랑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오히려 사도 바울은 자신이 어리석고 또 자신이 약하고 자신이 핍박받고 때로는 능욕받고 때로는 어려움에 처한 것, 그것이 오히려 자랑이 되었다. 왜냐? 하나님이 나타날 찬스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일들을 주시기 위한 전조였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강력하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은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쓰시는 그 사람들의 모습을 볼 때 어, 자기 타고난 능력을 가지고 어, 하나님이 일을 영광스럽게 나타냈다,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누구를 택하시고 또 사용하실 때는 그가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을 때, 또 그가 자신의 약함을 가지고 엎드렸을 때 그것을 오히려 귀히 보시고 그 믿음을 보시고 사용하셨다. 예, 바로 다윗이 물맷돌을 가지고 육 규빗이 되는, 이 한 규빗은 이 손끝에서부터 발, 손, 팔꿈치까지인데 육 규빗이면은 이게 사십 센티미터라고 하면은 이 미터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죠. 오십 센티미터라고 하면은 아, 삼 미터가 됩니다. 예, 한 규빗이 오 미터라고, 아, 오십 센티미터라고 하면 이 미터 사십에서 어, 삼 미터가 되는 그 거구를 조그만 소년이 돌멩이 하나를 가지고 그 장군 갑옷을 입고 이렇게 또 창을 들고 있는 장군에게 달려든다는 것이 좀 웃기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 다윗, 다윗을 사용하셨습니다. 그 겉보기에는 약하고 작은 그런 소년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셨습니다. 또 기드온의 삼백 용사가 예, 수만 명의 미디안 용, 군, 군인들을 물리친 것, 그리고 팔십이 되어서 이제 지식도 없어지고 지혜도 없어지고 언어도 이제 다 까먹고 힘도 빠진 모세에게 이백만 대군을 지도하는 그런 리더로 삼아주셨다는 겁니다. 군대 지도자는 조금 혈기왕성하고 또 아주 강한 체력이 같이 있어야 되고 또 어떤 이제 에, 그들을 설득할 만한 탁월한 어떤 언변이 있어야 되는데 젊었을 때 배웠던 그 애굽의 모든 그런 지식들이 다 까먹었을 때, 사십 년 동안 양치기 하면서 다 까먹었을 때, 그때 하나님은 그를 부르셨습니다. 조그만 막대기 지팡이 하나를 들고 이제 신발을 벗고 이제 기도하는 그 모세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택하실 때 우리의 약함을 그대로 인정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정말로 나는 이거, 이런 약함이 있습니다. 대신에 하나님께서 하실 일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고백하고 또 나의 약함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그리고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자신이 실패라든지 약함을 인정하지 않는 습성이 있습니다. 절대 지지 않습니다. <laughs> 지지, 지려고 하질 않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내가 이런 약점이 있습니다 라고 정직하게 나갈 때, 그것을 싸워 나갈 때, 왜? 하나님이 능하심, 하나님의 것을 붙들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나의 약함으로 인해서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가지고 좁은 길로 가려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그 절망 가운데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예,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고 또 살려주시고 또 예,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세워주시고 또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 꼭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약함 가운데, 육신의 약함 가운데, 가장 약함 가운데 가장 위대한 일을 했습니다. 빌립보 감옥에서 또 로마의 감옥에서 고난당하고 있을 때 주옥 같은 편지들을 서신서들을 이제 작성해서 성도들을 위로하고 권면하고 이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하나님의 계시로서 사용해 주시고 오늘날까지 성서를 모든 사람들이 이천 년 동안 읽으면서 하나님의 감동을 우리가 얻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는 어두운 곳에 있었고 또 때로는 자기가 글을 쓸 수도 없습니다. 다른 사람을 시켜서 대신 대필하기도 하고 이런 일들을 하면서 어려운 일을 겪어가면서도 그때가 바로 하나님이 가장 큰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로 하나님은 또 사용하셨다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가 어려운 일을 겪고 있다라고 스스로 생각한다면 우리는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불변하신 사랑, 또 하나님의 나라의 큰 은혜를, 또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를 우리는 절대 포기하지 않고 그것을 하나씩 하나씩 확인하며 또 우리 약함을 하나님 앞에 인정하며 나아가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 가진 것 또는 힘을 자랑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것을 내려놓고 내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는 가난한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풍성한 것으로 우리에게 갚아주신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세상의 욕, 욕망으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아, 그래서 내가 세상을 이겼다라고 고백할 것이 아니라 나의 약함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능력 앞으로 겸손히 나갈 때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습니다 라고 간증할 수 있는 지혜로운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강함과 자기 지식과 화려함을 자랑할 때 우리는 주님의 나라의 아름다움을 찬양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부족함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하고 때로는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때로는 연약하고 때로는 가난하다 할지라도 오히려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귀한 도구가 된다는 사실을 믿고 우리는 낙심하지 않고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또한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의 통로가 된다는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